삼십삼 평 이거 한강 조망 아파트입니다. 자, 이게 작은 방, 작은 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작은 방, 이게 이제 바깥을 보고 있습니다. 바깥이 저리 보이고, 이게 이제 작은 방에 있는 붙박이장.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조금 큰 방을 이제 들어 큰 방을 보겠습니다. 큰 방을 이렇게 쫙 보면서 저는, 자, 이게 화장실, 이게 잠시만 큰 방에서 이렇게 쫙 들어갑니다. 큰 방에서 이렇게 옷장이 이렇게 있고, 책상이 이렇게 있고, 스탠드, 화장대가 있고, 이렇게 쭉 들어가면 이게 욕실입니다. 욕실 이렇게 쫙 되어 있습니다. 오, 욕실 화장 너무 좋아. 이 욕실 진짜 목욕하고 싶어. 반신욕 난 좋아. 와, 이거 화장, 여기 보니까 완전히 뭐 엄청나네. 이거 비데장, 비데, 뭐 대림버스 이래갖고 뭐 엄청 각종 다양하게 비데를 갖다 설치할 수 있게 됐어요. 야, 이게 이제 여기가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이제 오, 이거 이 옷장 굉장히 깊네요. 이 옷장이 굉장히 깊습니다. 지금 보면. 자, 옷장이 깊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 한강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강을, 한강이 이렇게 좋아. 와, 오늘 한강 진짜 너무 예쁘다. 자, 로트, 여기 자동 건조도 있고. 자, 올림픽대로 한강이 보입니다. 지금. 자, 이것이 세탁, 세탁기입니다. 베란다. 자, 여기서 큰 방에서 이제 바깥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큰 방에서 바깥으로 한번 제가, 자, 요게 이제 부엌입니다. 부엌. 부엌을 보시죠. 정말. 그리고 이거 이제 냉장고 다이가 두 개 있습니다. 엄청 큰 거 두 개 넣고요. 부엌으로 빠바바, 부엌에 남북 통이네요. 음, 여기 이제 창고입니다. 부엌에 딸린 창고. 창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창고도 굉장히 이거 수납 공간이, 보일러실 있고요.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돼 있어요. 수납 공간이 들어요. 자, 이거 이제 창고 이렇게, 여기 화장실, 여기 부엌입니다. 부엌. 자, 드디어 거실을 메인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이 나왔습니다. 한강 동양 조망 롯데월드 타워를 보는 거실. 집안에서 롯데월드 타워를 보자. 와, 진짜 이런 아파트 몇, 서울에 몇 개 있겠노? 효사정이 쫙 보이고, 거실에서 효사정이 보이고 롯데월드 타워가 보이는 이런 아파트. 래미안, 이촌동 래미안 첼리스트도 보이고, 그 밑에 현충로가 보이고 공원이 보이고, 쫙. 오, 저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 이제 현관 입구를, 입구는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볼게요. 입구는, 입구는 이렇게 됐습니다. 현관 들어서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문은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또 화장실, 화장실 한 개 더.
자, 이게 샤워 부스입니다. 샤워 부스가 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오, 이 집에서 제일 경치 좋은 마지막 방을 하나 보겠습니다. 저 거실 옆에서 방 하나 보겠습니다. 거실 옆에 방을 쫙 보면은, 야, 이 방 경치 정자 죽인다. 진짜 어디 올때 타고 쫙 보면 효사정 보이고, 이 방이 조금 작아요. 근데 붙박이장이 이렇게 쫙 됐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쫙 돼 있고, 이게 붙박이장이 쫙. 자, 이렇게 돼. 현관 문 열고 현관 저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집의 특징, 이 집의 특징, 자, 천정을 한번 다, 천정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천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정이, 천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 큰 방에서 나와서 거실하고 저기 부엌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 정면에서 다시 한번 쫙 이렇게 식탁 쪽을 보겠습니다. 저, 저, 저 작은 방, 작은 방 들어가는 것이 그 주방에서 나와서 작은 방을 들어가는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아크로리버하임 강변 조망방을 끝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공공입니다. 제발 진공공티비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